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턴버지 피텐입니다. 턴버지 피텐 신모델은 아닙니다. 계속 판매하는 모델이고요. 어, 소개 영상은 많이 올렸습니다. 이 모델의 특징, 어, 무엇이냐? 타이어를 바꿨습니다. 이 턴버지 피텐은 고성능 빨리 달리기 위한 모델이라서 사오일 wheelset이 적용이 되는데요. 그 wheelset에 슈발베 원이라는 얄팍하고 미끈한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타이어가 너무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맥시스에서 나오는 홀리롤러라는 타이어를 장착해 봤습니다. 이 타이어는 사오일이면서도 이 tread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돌도돌한 엠티비처럼 이 tread가 있고요. 그래서 이 타이어를 끼면 좀 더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얇은 타이어가 부담스럽다, 미끈한 타이어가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은 이 타이어를 장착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비싸지 않습니다. 타이어가 삼만 원대, 삼만 원대로 짝당 삼만 원대입니다. 자, 이 전체적인 비주얼을 보시면 턴은 뭐 다 많이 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 곡선 스타일의 프레임에 이 짱짱한 메인 프레임, 경첩, 그리고 핸들 포스트 여기 보시면 네, 짱짱하게 들어가 있죠. 시마노 유압 디스크 들어가고 시마노 데오레 십 단, 에르곤 스타일의 그립, 그리고 사오일 사이즈 휠, 요런 게 특징입니다. 휠 또한 키네틱스 프로 휠이 들어가고요. 데오레 십 단 대구경 크랭크 들어갑니다. 에프에스에이 크랭크셋 들어가고요. 자, 이 모델 얇은 타이어가 부담스럽다 그러면 이렇게 세팅을 해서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 모델을 타고 계신데 타이어를 조금 더 튼튼한 걸로, 짱짱한 걸로 바꾸고 싶다 이런 분들도 이 타이어 매장에 있으니 바로 튜닝 가능합니다. 자, 이 모델 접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턴버지 피텐을 접어봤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접히죠? 바퀴 나란히 어, 차체 접히고 핸들도 이렇게 꺾입니다. 이렇게 접은 상태로 지하철 타거나 차에 싣거나 그렇게 이동을 하셔도 좋고요. 타이어는 타이어 이름이 맥시스 홀리롤러라는 타이어입니다. 일과 팔분의 삼, 어, 사오일에 일과 팔분의 일보다는 약간 두꺼운 타입이고요. 이렇게 엠티비처럼 tread가 들어가서 아주 짱짱하게 안정감 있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슈발베원이 속도는 조금 더 잘 나올 거고요. 조금 더 인도 주행이 많다, 안정감을 원한다 그러면 이 맥시스 홀리롤러 타이어로 튜닝이 가능합니다. 자, 이상 턴 버지 피텐 타이어 튜닝 버전 홀리롤러 타이어 장착한 모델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